예.
싸우라고요.
뭔가 좀 포, 포지션 실수해주지 않을래?
네. 약간 별.
예.
네, 좀 그만 좀 맞고, 그만 좀 맞고, 룰러한테 그만 좀
그런데 별거 없어. 와, 와, 네.
아, 죽게 생겼어요.
맞고. 예.
예.
자르반이 뒤로 혹시?
예.
자르반.
근데 이게 뭐
피 다 빠져 들어왔습니다. 가둬놓은 다음에.
아, 렉사이 벌써 벌써
이미 한판
예.
죽었어요.
이미 한타는 끝났다고 보는 게
브라이언요.
네.
맞고요.
아, 세 명 전사.
적군화의
Triple kill!
예.
초대박 이런 것도 의미 없고요.
키, 아워, quadra kill.
Quadra kill!
어,
자, 가자!
아, 로치의 마무리.
로치! 에이스! pentakill보다 에이스!
네. 그렇죠.
예, 다 같이! 예. 어차피 룰러랑 잘해봤어요.
네, 룰러 pentakill feat 로치겠죠.
이기자. 예. 네. 예.
이거는 뭐 이제 한화생명도 힘이 떨어졌습니다.
네. 예.
저항할 힘이 거의 없어졌죠, 사실상.
이 화염은 안 주겠다. 그런데 룰러한테 정말 반피 두 명 나왔어요. 싸우기 시작하기 전에. 불리한 팀이 반피 두 명이면 어떡합니까? 다시 보겠습니다. 키, 와.
이미 빈사 상태였어요. 빈사 상태.
빈사 상태죠.
빈사 상태.
네.
자르반이 들어간 각은 정말 뭐 꽤 괜찮았다는 생각이 드는데, 그래서 결국 피넛을 잡아내긴 하고요.
근데 역시나 근본적으로 이런 한타를 뒤집으려면 딜러를 바로 잡는 게 포인트거든요.
네.
그럴 수밖에 없어요.
예.
근데 포지션 자체도 그래서 그냥 룰러가 뭐 계속 치고 딜러들 멀쩡하니까.
예.
아, 이거는 펜타 각이었던 건가?
어, 펜타 펜타 쓰레쉬 노플, 쓰레쉬 노플.
펜타 먹어, 펜타 먹어, 펜타. 펜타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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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야 펜타 펜타 야 이 개새.
펜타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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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펜타.
아니, 어, 아, 어, 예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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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예.
아, 예, 예, 예. 아, 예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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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예.
아, 어, 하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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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야, 예,
예. 예. 예, 부대불식간에. 예. 자, 아주 잘해야죠. 예, 예.
예, 오케이, 파이팅!
아쉬웠다. 예, 아쉬웠다.
네, 나이스.